아홉, 하자 하자 하자. 열, 두 개 잡아줄게. 둘, 오케이 하자. 셋, 열, 두 개 잡아줄게. 하나, 마지막. 네, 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FITVELY 문석기입니다.
일본 여자 사유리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자, 오늘 루틴 브리핑하고 오늘 사유리짱이랑 가슴운동 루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오늘 첫 번째 메인 운동은 pec deck fly로 오 세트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incline cable fly로 사 세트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스미스 인클라인 벤치 프레스 사 세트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스미스 플랫 벤치 프레스 사 세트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티바 프레스 and 푸시업으로 슈퍼세트로 사 세트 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힘이 남으면 여섯 번째로 lying triceps machine으로 저희 사 세트 총 여섯 가지 동작으로 일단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가슴을 프레스 위주보다는 플라이로 먼저 선피로를 주는 동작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오늘 루틴은 제 bulk up 할 때 진짜 많이 하는 루틴이니까 틀어놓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이거 뭐 비키니야?
비키니야 운동부라니까요.
그게 뭐라고?
마이짱, 마이짱.
마이쭈 알아? 마이쭈. 너 마이쭈 알아? 운동이나 하자. 오케이.
<laughs>
자, 하나, 가슴 열고, 둘, 셋, 그렇지. 가슴 쭉 열고, 넷, 자, 마지막.
음.
오케이. 근데 너 아직 운동 시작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겨땀이 많이 났냐?
아, もうやだ、本当に。本当にやだ、信じらんない。
알겠어. 그럼 팔뚝땀, 팔땀 하자, 팔땀. 자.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예.
우.
오케이. 하나, 어이, 조심, 조심, 조심.
아이고, 오, びっくりした。
야, 너 힘이 넘쳐나냐? 어, 잡아. 둘, 가슴 여기서 내밀어. 그렇지. 셋, 날개 접고, 그렇지.
어.
넷, 마지막 가슴 열고, 오케이, nice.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베이비.
아, 베이비.
뭐야? 아, 얘 아까 플라이 할 때 이거 꽝 해가지고 여기 피났대. 얘는 지금 힘이 넘쳐. 하나, 둘, 천천히 늘릴 때 천천히. 셋, 그렇지. 열, 하나, 둘, 사유리님 대회 때보다 보기 좋네요. 셋, 아, 넷, 살쪄서 그래.
다 그래요.
가자. 오케이.
다 살을 찌는 게 낫다고 그래요.
아.
하나, 둘, 셋, 아홉, 열. 하나, 둘, 으.
이야. 피났는데 밴드라도 붙여줄 만한데 운동 진행. 붙일 시간이 없어요. 저번에 다솜이도 이거 원판 떨어뜨려서 다리 부러져도 세트 마무리했잖아요. 할 건 해야 돼. 가자. 그렇지. 하나, 가슴 열어. 둘, 그렇지.
오.
셋, 늘릴 때 천천히 무게 잡아. 그렇지. 열, 두 개만 더 늘렸다가 하나, 마지막.
어!
오케이.
우와, 하나, 둘, 셋, 열. 마지막 두 개. 하나, 둘. 우와, 우와, 옷이 위에서도 보이네요.
왜 이렇게 쓰, 쓰다듬어. 너도 가, 남자 가슴 좋아하지?
아니요, 조가리.
그럼 어디 좋아해? 저, 그, 그, 그런 스타일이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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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가리, 조가리, 조가리 멋있잖아요.
저, 아, 종아리.
에, 에, 나니, 나니.
아, 종아리. 야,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왜, 왜, 왜,
난 또 그, 아, 내가 잘못한 거다. 그래, 그래.
왜? 에.
하나, 둘, 그렇지. 열. 자, 두 개 하자. 열어, 열어, 열어. 하나, 마지막. 오케이, 나이스.
우와, 오케이. 둘, 셋. 어떻게 아웃 거야?
두 개 하자.
마다 이케르.
으, 마지막.
마다 이케. 아또 마지막. 오케이. 오!
아, 눈을 너무 세게 감았더니 눈물이 나네.
<laughs>
오늘 플라이가 메인이에요. 가슴 열고 날개 접고.
고모 みたい.
그렇지. 자, 손 안으로 넣고. 그렇지. 하나. 그렇지. 둘. 늘릴 때 잡아줘야 돼. 케이블이 때문에 흔들려요.
어.
셋. 셋. 넷. 자, 마지막. 오케이, 나이스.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와.
오.
왜? 밴드? 아니, 밴드, 밴드 없어도 돼. 뭐. 운동하는데 불편하게 무슨 밴드야. 하나, 둘, 그렇지. 더 늘렸다가 셋. 여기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넷. 이쪽. 둘, 이제 세 개 하자. 셋, 넷, 마지막. 오케이, 나이스.
하나, 둘, 셋. 하나, 둘, 오, 으, 으, 와, 왕가슴.
자, 너 이거 못 움직이지?
어, 당연하지.
우와!
나는 바디빌더입니다.
하나, 둘, 이렇게 늘렸다가 셋, 더 접어야 돼. 그렇지. 네, 그렇지. 내릴 때 내밀고 있어. 둘, 세 가자. 셋, 넷, 마지막 가자.
어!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개.
음, 마지막.
아! 어, 나이스.
아, 가슴 운동 오늘 루틴대로 그대로 따라해보세요. 플라이를 앞전에다가 두 개 넣으면 프레스할 때 안쪽이 진짜 잘 먹어. 하나, 가슴 접고, 둘, 그렇지. 셋, 좋다. 천천히 내리고. 넷, 내리 천천히. 니, 삼, 시, 마지막. 오케이, 나이스.
하나, 둘, 셋, 둘, 셋, 넷, 라스트!
도와줘. 마지막.
아! 오케이!
저희는 이제 프레스로 넘어갈게요. 스미스 인클라인 벤치 프레스.
아, 프레스카.
플라이를 미리 많이 했기 때문에 프레스가 좀 힘들 거예요. 쭉 더 내려놓. 하나, 더 접고, 둘, 팔꿈치 좀만 밑으로 내리자. 그렇지. 셋, 그렇지. 열, 두 개. 하나, 자, 마지막. 오케이.
하나, 둘, 아홉, 열. 하나, 둘,
오늘 특히나 예뻐 보이시네요. 사유리요?
아리가또.
사유리 곁담 엄청났어요 지금.
아,
사유리 볼 때마다 강민경 모여서 예뻐. 블루리님 삼천 원.
아, 감사합니다.
거짓말이네. 하나, 그렇지. 둘, 셋, 그렇지. 내리 잡아야 돼. 열, 두 개 나왔어. 가자. 하나, 마지막. Let's go! 오케이. 아, 잘한다.
하나, 둘, 셋, 아홉, 열.
후.
오.
하나, 그렇지. 둘, 셋, 그렇지. 여덟, 두 개 하자. 아홉, 자, 마지막 끝까지 내리자. 가자! 오케이, 나이스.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라스트!
마지막. 석경은 인도네시아 아니었어요? 뭔 소리야? 토종 한국인인데.
백 퍼센트 한국인이에요?
그러면 뭐 몇 프로 한국인일 것 같은데. <laughs> 하나, 여기서 더 내리고. 둘,
아!
아홉, 가자, 가자, 가자.
아!
열, 두 개 잡아줄게. 하나, 마지막, 가자. 밀어. 야메테, 야메테 구다사이.
하나, 둘, 셋, 일곱,
마지막. 와, 근데 펌핑 진짜 제대로 됐다. 와.
우와, 우와, 이거 이렇게 보여줘야 돼.
뭐 자꾸 복귀를 그래.
<laughs> 뭐해?
뭐 자꾸 어딜 쳐다봐. 네 번째 flat chest press로 플랫 벤치 프레스 중간 가슴 쭉 가슴 열고 let's go. 하나, 둘, 그렇지. 아홉, 열, 자, 두 개. 하나, 마지막 프레스. 오케이.
아, 하나, 둘, 셋, 아홉, 열, 하나, 둘, 오호, 나이스!
Let's go! 둘, 셋, Let's go!
우와!
넷! 한국말 잘하신다 남자분 다 써. 여섯, 하나, 마지막 밀어!
아.
한국말 잘하신다 남자분은 대체 뭡니까? 한국인이니까 한국말을 잘하지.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홉, 라스트!
마지막!
나이스!
FITVELY는 세금 네 배 내라. 아, 죄송한데 저는 이미 최대치를 내고 있습니다. 세금 내려고 대출 받아본 적 있어요? 전 있어요. <laughs> 하나, 둘, 셋, 좋다. 열, 자, 두 개 잡아줄게. 하나, 마지막, 가자. 으짜.
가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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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아, 아, 아 미안해. 나, 나 탈모라 그 느낌이 없어. 미안해. 보험, 보험, 보험 처리해. 잘 가라, 무사키. 야, 야, 임마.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라스트!
마지막.
아이, 오케이!
잠시 접촉사고가 있었는데 원래 운동하다 보면 접촉사고 나고 하는 거지 뭐.
음.
그래, 뭔 모르겠다. 조문 왔습니다, 형님. <laughs> 아씨, 조문이라니. 하나, 둘, 셋, 가자. 열, 자, 두 개 잡아줄게, 잡아줄게. 하나, 마지막 가자. 프레스.
하나, 둘, 셋, 아홉, 마지막!
마지막.
알겠대!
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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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사엘이. 야, 끝났으면 나와야지. 일어날 수도 없고 눈을 뜰 수도 없고. 다음부터 레깅스 입고 와. 이게 그립을 close로 잡고 프레스를 모으면서 미는 거야. 끝나고 바로 옆에를 잡고 이제 푸시업. 인클라인 푸시업으로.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밀 때 팔꿈치를 모으면서. 셋, 그렇지. 쫙 펴. 그렇지. 방금처럼. 방금처럼 미는 거야. 오케이. 자, 인클라인 푸시업 실패 지점 하나, 둘, 그렇지. 실패 지점까지. 셋, 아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만, 그만.
어려워, 어려워.
가슴 내밀고 명치 옆으로 와봐. 여섯, 일곱. 가슴 그만 보고 숫자 좀 세줄래?
아, 아, 아.
어. 여덟.
하나, 둘.
이렇게.
여러분도 이렇게 해본 적이 있으세요? 둘, 열. 하나, 둘.
와, 와, 가슴 펌핑 지금 죽이는데?
그러니까 여기 옆에서 봐야 되는데 이렇게 봐야 그게 오르는지 보이는 뭐야?
<laughs> 여기 젖꼭지잖아.
아래 아래
이거 변태 맞다니까. 왜 내, 내 젖꼭지를 자꾸 들여달라고 그래.
아이고.
하나, 그렇지.
코.
둘, 그렇지. 내리 천천히 밀 때 팔꿈치를 모아. 열, 그렇지. 하나, 마지막, 가자.
음.
오케이.
음.
하나, 둘, 실패 지점까지. 셋, 가자. 아홉, 열, 두 개 더 채워봐. 오케이, 됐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하나, 둘, 열. 하나, 둘, 아이. 하나, 둘, 열. 하나, 둘. 우! 근데 오늘은 벨트 왜 이래요?
뭐 어디 보는 거야?
아니, 벨트, 벨트.
벨트 핑계 대면서 이상한 데 본다니까.
<laughs>
하나, 세 번째 세트입니다. 둘, 하나, 자, 마지막 밀어, 프레스.
아, 후, 아, 다메다.
오케이, 천천히 내리고. 하나, 둘, 셋, 밀어. 여섯, 일곱, 오케이, 그만, 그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꼭!
우와.
오케이.
하나, 둘, 열. 우와, 하나, 둘, 아.
하나, 둘, 두 분 옷 바꿔 입으면 웃기겠다. 열, 하나, 그런 거 혼자 상상으로만 해줘. 오케이, 나이스. 천천히 내리고.
아.
있지, 니, 하찌, 큐. <laughs>
요렇게 할게요. 요렇게 할게요.
마지막, 마지막, let's go.
큐. 아, 아, 부끄러워.
오케이, 좋았어. 근성. 너 이 정도로 따라한 거 진짜 대단한 거야. 남자도 따라하기 힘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와, 세다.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우와, 라스트 열.
야.
이게, 이게. 어, 나이스.
야. 오케이, 자, 가슴 운동 끝. 여섯 번째 삼 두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lying extension인데 저희는 머신이 있으니까 이걸로 할 거고, 없으신 분들은 덤벨 들고 이거 따라 하시면 돼요.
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기계가 없으신 분들은, 여자분들은 이런 원판 잡고 피고 피고 이걸로 하자.
우와.
똑같아요. 하나, 둘, 내리되 천천히. 셋, 천천히. 여덟, 아홉, 마지막 쫙.
음.
오케이.
하나, 둘, 셋, 열. 하나,
오케이.
둘.
우, 위.
오, 위위. 우와.
좋았어.
오.
하나, 떨구면은 죽어 우리 둘 다. 둘, 셋, 더 구부렸다가 열, 두 개 다 구부려 구부려. 하나, 마지막 구부려. 가자.
어. 하나, 둘, 셋, 열.
흑.
하나, 둘, 오, 나이스!
마지막 십. 이거 지금 힘들구나.
아, 진짜려.
이걸로 하자, 이걸로 하자. 케이블. 가자.
나,
하나, 둘, 그리고 팔꿈치 접었다가 셋, 앞으로 좀 더 와야 돼. 넷, 마지막.
응,
오케이.
응. 하나, 둘, 셋, 아홉, 열. 우와!
둘, 그렇지. 셋, 넘어가지 않게 팔꿈치 구부려. 그렇지. 넷, 셋, 구부려. 넷, 마지막 하자.
음.
야, 얘는 진심으로 하네, 진심으로.
하.
이 라잉이 어렵고 어깨 안정성이 안 와가지고 잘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케이블로 하면 좀 안전하게 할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오늘 사유리짱이랑 운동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はい. 와!
오늘 루틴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루틴 사실 진짜 힘들었는데 사유리 정도니까 이거 따라온 거거든요.
예.
왜냐면 오늘이 bulk up 루틴이라 횟수도 많이 하고 중량도 많이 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섯 종목 다 따라할 필요 없고 한 네 종목 에서 다섯 종목 정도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운동 루틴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메인 운동으로 pec deck fly machine으로 오 세트 했습니다. 두 번째 incline cable fly 사 세트 했고요. 세 번째 스미스 인클라인 벤치 프레스 사 세트 했습니다. 네 번째 스미스 플랫 벤치 프레스 사 세트, 그리고 다섯 번째 티바 프레스 푸시업 묶어서 사 세트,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lying triceps를 저희는 여섯 세트, 총 여섯 가지 동작으로 했으니까 가슴 하시는 날 틀어놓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또 사유리짱이 또 개인 인스타그램도 하고 있고 유튜브도 하잖아. 계산책하는 거 인스타에 계속 올리고 코스프레 하는 것도 많고 대회 준비하는 모습 볼 수 있으니까 인스타그램 가셔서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고 목요일 하루 마무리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